지나면 안 돼. 이제 여러분 1시간
네네.
타임 어택이라 생각하시고.
미터풀, 미터풀. 갈게요.
네.
전방 3타. 전방 2타 후에 저항.
초록색.
등구모아. 생돌진. 원거리 후포. 다음 원거리 구모아. 원구모아. 다음 양파링 나올걸. 다음 5회전인데 들어갔어요.
들어와요. 2번.
자,
1번 돼요.
1번 갈게요.
오케이.
1번 들어가.
내가 1시 들어갈게.
1시랑 7시.
1시 내가 들어갈게.
1시랑 7시.
7시 가주세요. 7시. 7시 가주세요. 7시.
7시.
자, 딜 11시. 딜 11시.
길 11시.
딜 11시.
당신 쓰시면 돌릴게요.
전방 더.
1컷.
1컷.
조건이 맞지 않아
컷.
2컷.
사용할 수 없습니다.
3컷.
3컷. 4컷.
4컷. 이번 깨졌, 깨져요.
대기, 대기.
두 번째 피해졌고, 이제 2번, 이제 2번.
이제 2번, 이제 2번. 이제 3번. 나오시고.
이제 3번.
기절.
기절. 5회전, 저항. 전방 3타. 전방 2타 후에 저항.
풍. 초록색.
등구모아. 다음 생돌진. 다음 올꽃 되시면 올꽃.
얼컷.
원거리 후포.
강투 돌리면 될 것 같아, 지금.
원구모아, 바깥쪽 구모아. 양파링 나와요.
자,
5회전. 사슬.
자생. 3차. 들어갔어요.
1번 돼요.
상벌.
2번
저
자, 청걸.
돼요.
안 돼요.
1시요.
1시 들어갈게.
5시 제가 할게요.
들어왔어.
7시에 대기할게요.
7시 터세요.
대기. 지금. 아, 이거 싸웠어야 됐네, 이거. 1번 되시는 분.
이번에도 1번 돼요.
오케이. 5시. 7시. 7시 들어가 주세요.
알죠?
마지막 거 제가 할게요.
오케이.
강투 돌릴게요, 지금.
저 1번 됩니다.
오케이.
11시로 바로 갈게요.
1시. 1시 제가 할게요.
마지막 거 마무리할게.
대기.
마무리할게요.
지금.
오케이. 5%밖에 안 남았어. 이제 강투 30초일 거예요.
5회전.
살짝만 컷 할게요.
컷해야 돼.
51% 되면 잠깐만 컷.
51까지만.
쿵.
그 다음에 콩, 4.
초록색 엉덩이 빠지세요.
등구마.
슬슬 딜하세요.
그대로 밀면 될 것 같아요. 네.
밀어, 밀어.
홍돌세.
밀어주세요. 밀어주세요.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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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써.
쓸게요. 강투 쓸게요. 아, 씨, 제발. 기뻐하라.
자, 5시.
기뻐해요, 기뻐.
11시부터, 11시부터.
11시, 11시, 11시요, 11시. 11시. 11시 되시는 분.
11시 넣어주세요.
저 11시 돼요. 내가 갈게.
토르키님 넣어줘.
11시 넣었어요.
아,
생똥.
마지막 거 대기 좀. 마지막 거 누가 해주세요. 저 안 돼요.
다음 양파링. 저도 안 돼요, 지금.
되는 사람 준비.
마지막 거.
열 준비. 넣어야 돼. 지금 넣어야 돼.
넣어줘요, 넣어줘요, 넣어. 오케이, 넣었어,
넣었다, 넣었다,
내가 넣었어, 내가 넣었어, 내가
넣었어. 됐어, 됐어.
넣었다, 넣었다.
극딜, 존나 극딜, 존나 극딜.
넣었어, 내가 넣었어, 내가 넣었어.
진짜 거의 극딜.
야, 인생 극기.
다음 나만 멀어질게요.
죽지 마, 죽지 마, 죽지 마. 피흡해.
나만 3m. 궁화.
자, 빵미터, 빵미터, 1m 빵미터. 자, 흑공 나와요, 흑공. 6시, 6시 네. 흑공 나왔고. 다음 양파링.
이제 강투 와, 강투 와요.
점프. 붙어, 붙어, 다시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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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지휘 주세요.
멸도 먹고, 다 먹어.
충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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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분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다음 패턴 뭐야?
다음 이거 5회전. 맞기 가능해, 맞기 가능해.
5타, 5타.
5회전. 구무학 나올 거야, 또.
됐다, 씨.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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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구무학 나와.
끝까지 딜, 끝까지 딜.
다음 큰 회전 나올 때 내가 그냥 건막 쓸게요. 아니다. 원거리 후공.
아, 넘어갔다.
밀었다, 밀었. 넘어갔다.
1시.
됐다, 됐다. 창걸.
1시부터, 1시부터, 1시부터.
아, 이거 Z, 1시부터, 1시부터 넣어야 돼.
역제트. 1시부터 역제트. 1시, 11시, 5시, 7시.
1시 내가 넣을게. 1시 내가 넣을게. 1시 넣었어. 11시,
11시.
5회전.
11시 넣어줘요.
가는 중. 넣었어.
저기 5시,
5시
저
5시 넣어줘.
넣었어요.
안 돼요.
빨리 넣어, 빨리.
빨리 넣어줘요.
마지막, 제발.
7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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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시.
7시.
7시 한 번.
오케이, 넣었어, 넣었어, 넣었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들어와, 니 딜, 딜, 딜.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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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강신, 강신, 강신.
뭐야, 매크로가 왜 이래?
다음 나오면은 또 역세트 할게요.
네.
오케이, 오케이.
저는 못 해줍니다. 탱은 못 해줘요. 지금 원거리 후공 나올 거야. 원거리 후공. 저한테만. 다 붙어요.
오케이.
그냥 다 붙어서 딜해. 계속. 양파링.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5회전 나올 건데 이거 저항하면 돼요. 3, 4, 5, 5 때. 지금 저항. 다음 5회전 한 번 더 나오는데 막기 가능해요. 막기 가능해. 이러고 구멍 나올 거예요. 아직 4분 30초 이상 남았어요. 저희.
충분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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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분히.
이거 원거리 협공 나한테만 나왔고.
아, 이거 아직 나오네, 이제, 흑사문.
아무것도 안 나와? 나 대기하고 있었는데, 등상.
아무것도 안 나오네. 양파링.
1000명 들어왔어. 지금 존나 극딜해.
다음 흑공.
5회전.
아니네.
저항.
강투 돌릴게.
5회전.
저항.
10억.
이거 막기 가능.
아, 뭐야. 이게 끝이야?
아이, 씨발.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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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아, 이게 끝이네.
아이, 씨발, 진짜.
존나 김새네, 씨.
아, 김새네, 씨발.
30, 30% 만들기가 택틱이었네.
아, 버그 존망 게임.
게임 제대로 만들어라.
다음 원거리 협공 나올 거예요. 원거리 협공.
이nem 내일 가나요?
원거리 협공.
게임 개판이네, 진짜, 씨.
다음 양파링.
5억밖에 안 남았어. 점프. 아, 렉 봐라, 씨.
다음 5회전 나올 건데 저항 하셔야 돼요. 막타 때쯤에. 저항.
오케이.
다음 5회전 한 번 더 나오는데 이때는 막기.
아씨.
이때는 막기.
어림도 없지, 씨발. 대신하지. 죽어! 개새끼야.
아, 고생했습니다.
아, 진짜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나이스.
아.
아, 했다, 씨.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어요.
나 손 안 돼. 손 좀.
이거 마우스 갑자기, 아.
아.